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근거로 담대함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성령이 이끄는 교회 사도행전 강해 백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올 한 해 모두가 전도의 열매를 맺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복음 증거자가 되어서 우리 주님께 칭찬받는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사도행전의 역사를 보면 특별히 사도 바울과 또 사도들이 담대하게 복음 증거할 때 우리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나타났는지를 성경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사도행전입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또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담대함일 것입니다. 때로는 벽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환경의 벽에 부딪힐 때가 있고, 또 복음을 증거했는데 상대방이 거부를 한다거나 또 핍박을 한다거나 또 조롱을 하거나 그러면 낙심할 때가 있죠. 낙망할 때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어, 의기소침해지고 또 담대함을 잃어버릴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그 가운데서도 담대함을 주신다는 겁니다. 내 안에서 담대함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담대함을 주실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담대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일들이, 기적이, 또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들이 다 열매로 우리 가운데 돌아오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근데 때로는 우리 가운데 낙심이 올 때가 있죠. 또 어려움이 올 때가 있고 또 어, 마음이 가라앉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 구하면 담대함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담대하게 하시고 용기를 주시고 다시 일어나서 달려가게 하십니다. 사도들에게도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특별히 바울에게도 여러 가지 환경 가운데 또 상황 가운데 어려움이 있고 또 무너질 만한 그런 상황들이 있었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담대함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 무엇을 통해 담대함을 주셨을까요? 크게 세 가지를 통해서 담대함을 주시고 또 지금 우리에게도 담대함을 주실 줄 믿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을 주셔서 말씀 붙들고 나갈 때 담대함이 있었다는 겁니다. 어, 특별히 어, 이 사도 바울이 큰 위기를 당했을 때가 어, 유라굴로 강풍을 만났을 때 죄수의 신분으로 어, 배를 타고 이제 이동하는 중에 이백칠십육 명의 그 선원들과 죄수들을 탄 이 배가 유라굴로 강풍을 만납니다. 그래서 죽게 될 위로 그 위기 가운데 있었을 때 다 죽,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바울만은 그 가운데서 담대하게 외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 그 바울에게 어떤 담대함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담대함이 있었다는 겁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들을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하나님을 믿을 때 담대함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지 하나님이 어떤 형상으로 또 어떤 막연히 내 안에 계시겠지 이런 감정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감정으로 믿으면요, 감정은 언제나 왔다 갔다 합니다. 하나님이 내가, 내가 마음의 느낌상으로, 느낌적인 느낌으로 내 안에 있는 것 같을 때는 있어요. 근데 또 그렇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뭐 내가 때로는 어떤 죄를 지을 때라든가 또 내 마음이 또 혼자 있, 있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 때는 하나님이 또 안 계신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이 내 느낌에 따라서 계시기도 하고 안 계시기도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계시죠. 근데 우리 느낌으로 계셨다가 또 안 계셨다가 하는 것입니다. 이 감정에 그 하나님을 두면 하나님이 왔다 갔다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항상 주님을 내 앞에 모신다라는 것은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말씀은 내 안에 있잖아요. 그 말씀을 항상 듣고 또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내 안에 모셔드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느낌적으로 내 안에 계시지 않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면 어떻습니까? 말씀을 듣는 것이죠. 말씀을 보는 것이죠. 그럼 그 말씀을 내 안에 담을 때 하나님이 내 안에, 내 안에 계신 것입니다. 늘 우리 가운데 말씀을 모셔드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내 안에 모셔드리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므로 여러분이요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말씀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영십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 그대로 되리라고 믿는 것, 또 주일날 말씀을 붙들고 말씀 그대로 되리라고 믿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큐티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는 것, 그럴 때 우리 마음 가운데 담대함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의 어려움이 있고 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는 것 같을지라도, 내 곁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을지라도, 아니 선하신 목자가, 선하신 예수님이 나의 목자 돼서 나를 인도하신다, 그 말씀 하나만 붙들어도 담대해지죠. 목자 계신, 목자가 되신 예수님이 계신데 뭐 두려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 주님만 따라가면 된다는 겁니다. 그 말씀을 붙들면 이와 같이 담대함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말씀이 실제가 돼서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그럴 때 담대함이 있는 것이죠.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내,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영이죠. 그것이 우리를 살린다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죽은 것 같고 우리의 삶이 죽은 것 같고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면 살리는 영이 우리 가운데 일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영혼이 살아나고 또 마음이 살아나고 또 삶이 살아나는 역사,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으면 영혼이 죽습니다. 말씀이 없으면 영혼이 죽음과 동시에 삶도 죽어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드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 읽고 말씀 따라가는 하나님의 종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그럴 때 담대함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통해 담대함을 주실까요? 하나님은요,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담대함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실 때 담대하게 복음 증거하고 담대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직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오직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실 때 권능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권능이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부활을 통해서 다시 사, 삶을 통해서 죽음을 완전히 정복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그 권능을 받으셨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능을 내가 받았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근데 성령이 임하면 그 권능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권능 가운데 담대하게 주님의 증인으로서 사마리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 받아야 됩니다. 성령이 없으면 늘 두렵습니다. 성령이 없으면 늘 염려됩니다. 늘 마음이 쪼그라듭니다. 작은 일만 있어도 깜짝깜짝 놀랍니다. 왜 그럴까요? 성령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 충만 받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든지 성령의 충만함을 받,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들 앞에서 제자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베드로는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죠. 그렇게 담대하다고 스스로가 여겼던, 나는 절대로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라고 스스로 담대하다고 이렇게 여겼던 베드로마저도 세 번씩이나 이 여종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근데 그들이 이후에 사도행전에 보면 그 성령이 임하는 역사들이 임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럴 때 어땠습니까? 그때 다 변하게 됐죠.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다 순교를 당했지만 그 순교당하는 것조차도 기쁨으로 여기면서 영광으로 여기면서 복음 증거하는 일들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 차이가 뭘까요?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이 임하고 안 임하고의 차이가 바로 이런 차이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성령이 임할 때 담대함이 임합니다. 죽는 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살든지 죽든지 죽으면 천국이지, 이 마음입니다. 그런데 성령이 없으면 늘 죽을까 봐, 망할까 봐 이것이 두려운 것입니다. 우리가 근데 이 담대함을 얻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죽든지 살든지입니다. 그냥 그때 보면 에라 모르겠다, 복음 증거하자, 에라 모르겠다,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자, 이런 마음들이 드는 것, 성령이 임하심입니다. 어떻게 성령을 받을 수 있을까요? 성경은 어렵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령 받는 것을 너무 쉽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하면 된다는 겁니다. 구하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악한 자라도 자식이 구하면 좋은 거 주잖아요. 아무리 악한 아, 아버지 또 어머니라고 할지라도 자식한테는 좋은 거 준다는 겁니다. 하늘, 하늘 아버지께서, 가장 좋으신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 자녀인 우리가 좋은 거 달라고 하면 주시지 않겠느냐, 성령 주시지 않겠느냐, 가장 좋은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성령을 구하면 성령 주십니다. 구하지 않기 때문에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고 성령 하나님으로 담대하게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복음 증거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또한 세 번째, 하나님 우리가 내 담대함을 주시는 수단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함께함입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면 그 담, 함께함의 역사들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오늘 본 말씀에 보니까 삼 개월 동안 멜리데 섬에서 겨울을 보낸 후에 그 섬을 떠나서 이탈리아에 있는 보디올 항구를 거쳐서 로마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믿음의 사람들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참 어떻게 보면 외로운 이, 이 싸움을 하는 것이죠. 복음을 증거하는데 아무도 영접하지 않는 그런 일들을 겪게 됩니다. 마음이 가라앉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탈리아 보디올에 살고 있었던 형제들과 칠 일 동안 뜨거운 교제를 나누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들을 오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에서도 믿음의 형제들이 그들을, 그 바울을 맞이하고 그들과 교제하는 시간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만남을 통해서 바울은 더욱 담대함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마음 가운데 유대인들을 만나고 복음을 증거하는 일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니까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테베르네까지 이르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아멘. 이 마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바울이 마음이 위축될 수도 있었고 마음이 가라앉을 수도 있었고 또 외로울 수도 있었는데 함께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담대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능력인 것입니다. 혼자 있으면 누구라도 패할 수밖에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대단한 사람도요, 아무리 위대한 사람도 혼자 있으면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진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보잘것없는 사람도, 약한 사람도, 빈약한 사람도 같이 있으면 힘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이것이 바로 교회의 능력입니다. 셀의 능력입니다. 함께함의 능력입니다. 신앙생활은 함께할 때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담대해지는 것입니다. 그 복음 증거도 혼자 하면 쭈삣쭈삣 말도 잘 못하잖아요. 근데 함께하면 어디서 그 담대함이 생기는지 담대하게 복음 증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함께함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천국도 함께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도 함께 받는 것입니다. 함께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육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느니라. 아멘. 이게 함께함의 능력인 것입니다. 함께함이 바로 교회, 교회인 것입니다. 셀인 것입니다. 우리 함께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담대함을 얻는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함께함을 통해서 이 담대함을 얻었습니다. 능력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합니다. 유대인들에게 그 복음을 증거할 때 그 유대인들의 이론을 깨뜨리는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담대함으로 복음을 증거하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모든 이론을 다 깨뜨리는 복음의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에서 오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나니. 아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음, 말씀, 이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건 단지 지식이 아닙니다. 우리가 듣는 하나님의 말씀, 주일날 목사님을 통해서 듣는 이 하나님의 말씀, 이것은 단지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어떤 지식의 말씀이 아닙니다. 뭐, 뭐 담임 목사님의 견해 이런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음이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모든, 모든 이론을 깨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의 그 복음의 능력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 복음을 통해서 귀신이 떠나가고 마귀의 역사가 무너지는 하나님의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 능력 가운데, 복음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복음을 증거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왜 그 복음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을까요? 왜 복음에 대해서 그 확신을 가지 못할까요? 우리가 분명한 것은 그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다. 나를 통해서 그가 변화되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통해서 능력이 나타나고 기적이 나타난다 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복음의 능력 가운데, 확신 가운데 승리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는 것입니다. 먼저 내가 이 복음을 통해서 믿음을 갖고 구원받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전하는 우리는 사명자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사명자로 우리 모두가 쓰임받는 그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담대함이 사라졌다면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믿고 말씀을 붙들고 나갈 때 담대해집니다. 두 번째는 성령 하나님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오직 성령이 너희가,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하나님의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요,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함께하면 담대해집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담대함으로 신앙생활하고 담대함으로 복음 증거하고 담대함으로 평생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이 있습니다. 그 복을 다 받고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이제 우리